아이코, 미안 미안. 어휴, 죄송.
에이, 오링당해도 천만방에서 하자, 여러분. 너무 안 되는데. 아, 참. 왜 이러니, 패가. 똥 안 돼.
어휴, 죄송.
와, 죄송하게 먹네. 비 잡복 안 된다. 아, 바로 나오네, 잡복. 무조건 3배 아니야. 아, 피박 코돌인데.
봤어, 봤어.
아, 쓸까지. 야, 피박 안 된다. 쳤어라. 뭘 먹어야 돼, 여러분? 피박면을 이거라도 먹어야지 뭐.
이제 그만.
이를 뽑네. 그 많은 거 중에. 아, 참. 그래, 이거 보자. 3P는 뺏겼어도 팡팡이야.
아이고, 이거 어쩌나.
아, 쌀거 없어라. 이가.
흔들흔들.
B를 먹어야 되네. 스톱. 좋았어.
여기까지.
그래, 나도 쪼카 손 잡았는데. 와, 선인데 미션 조카 없네.
내 거.
그러나 총통. 이 미션이 아, 뺄 거랬나? 오케이, 좋아. 3P만 오면 돼.
아이고, 이거 어쩌나.
폭탄.
우와, 똥폭탄이 나와. 청단 비상이네.
잘 먹겠습니다.
굴레나는 청단.
이런.
봤어, 봤어.
그렇지.
고도리.
스톱.
여기까지.
B. 7이 없네. 8 고두리. 8 고두리. 그 다음 2다.
아유, 미안, 미안.
똥을 어떻게 먹어야 돼요, 여러분? 뺏길 것 같아. 에이, 모험해봐. 안 돼.
자, 흔들어 볼게요.
광이 3개.
설마 쪼카 나오려고. 몰래. 와, 미션을 했어.
정답.
그렇지. 아이고, 저거 굴을 저렇게 만들어놨네. 아이고, 실수. 청단. 에이. 청단, 청단. 결국은 똥을 못 먹네, 이렇게 쳐서. 아이, 참. 안돼, 미션. 사몽. 아이.
광이 3개.
7이나 초, 제발.
상큼하게 사광.
아, 큰일 났다. 저 자뻑이면 안돼. 미션까지 했는데 아까운데, 이거.
잘 먹겠습니다.
제발. 고, 스톱.
여기까지.
7 9 청단. 어우, 잘 붙네. 근데 풍. 얘라, 씨. 그래. 비가 아쉽다.
아이고, 이거 어쩌나.
아이고, 이걸 왜 먹었어? 풍을 먹었어야지. 청단 빨리 났어야지.
정단.
고두리의 광. 먹을 게 없는데, 고.
원고 가볼게.
광 한 장 안 그렇지. 고두리만 깨자.
이게 바로
아이, 고두리가 바로 나오네. 아이고, 안 돼. 큰일 뻔했네. 고두리가 무서워.
아이고, 이거 어쩌나.
아하, 이거 꼭 이겨야 되겠네.
고드림 갔네, 그럼. 하나 더! 6점에서 또 이러니 바로 고들어갔어야지.
권구
제가 뭐 흔들었지? 까먹었네.
저. 미안, 미안. 투구.
비가 오나봐. 비삼광.
응?